TK Luxury Auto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럭셔리, 세련됨, 그리고 강력한 성능의 대명사격 차량들에 대한 심층 정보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TK Luxury Auto는 미래의 드라이빙과 최고의 모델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걸음 앞서 전달합니다. 오늘은 2025 BMW 7 시리즈 740i 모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세단은 우아함, 첨단 기술, 그리고 인상적인 성능이 하나로 어우러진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2025 BMW 7 시리즈 740i는 한순간 바라보기만 해도 특별함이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면 프레스티지의 상징이자 BMW의 오랜 기술과 세련됨의 만남입니다. 차량의 앞모습은 더욱 웅장하게 강조되어 있으며 대담하게 자리 잡은 kidney 그릴과 세련된 헤드램프는 야간 주행 시 더욱 빛나며 우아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매끄러운 라인과 세부 하나하나가 세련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세단의 균형감과 웅장함을 강조합니다. 후면의 리어 램프는 더욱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이는 도로 위에서 한층 더 주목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대형 휠과 세부 디자인 하나하나가 이 모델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내부는 한 걸음 들어서면 고급 세단의 위용과 세부 하나하나의 세련됨이 느껴집니다. 최고급 나파가죽 시트를 포함한 인테리어는 승객에게 최고의 승차감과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실내의 무드등과 세부 인테리어는 세련되고 우아하게 실내 공간과 어우러집니다. 대시보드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를 포함한 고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으며 이는 운전자가 쉽고 빠르게 다양한 기능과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2025 BMW 7 시리즈 740i는 3.0L 터보 인라인 6 엔진이 강력한 심장과 세련된 서스펜션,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의 만남으로 한치의 흔들림 없는 주행과 파워를 전달합니다. 이 모델은 빠르게 고속도로를 주행할 수 있으며 승차감과 핸들링의 균형감이 우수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결합되어 더욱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차선 이탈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을 비롯한 주행 보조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만약의 상황에서 자동적으로 개입해 사고를 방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운전자가 더욱 쉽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우며 한층 더 세련되고 우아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2025 BMW 7 시리즈 740i는 파워, 프레스티지, 그리고 실용성을 한데 모아낸 모델입니다. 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우수한 승차감을 한꺼번에 제공함으로써 특별함과 우아함, 성능의 새로운 지평을 엽니다.